나이가 들면서 가장 무서운 병이 무엇인가요? 물으면 열에 아홉은 치매라고 답하십니다. 나를 잃어버리고 가족에게 짐이 될까봐 두렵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치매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병이 아닙니다. 수십 년간 쌓여온 생활 습관이 치매를 부릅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밝혀진 치매에 유독 잘 걸리는 사람들의 특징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혹은 내 가족이 해당되지는 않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첫 번째는 소통이 단절된 사람입니다. 뇌는 쓰지 않으면 녹슬기 마련이죠. 혼자 지내며 말을 거의 안 하거나 티비만 종일 보시는 분들이 위험합니다. 사람을 만나 대화하는 과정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사용하는 고도의 운동입니다. 대화가 줄어들면 뇌세포 간의 연결고리가 약해집니다. 실제로 사회활동이 적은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일주일에 두세 번이라도 좋습니다. 친구를 만나고 동네 경로당에 나가보세요. 그 자체가 최고의 뇌 운동입니다. 두 번째는 의외일 수 있습니다. 바로 귀가 잘 안 들리는데 방치하는 사람입니다. 보청기가 창피하다고 혹은 조금 불편하다고 미루고 계신가요? 소리가 뇌에 전달되지 않으면 뇌는 정보를 처리할 기회를 잃어버립니다. 뇌가 자극을 받지 못해 인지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이죠. 경도 난청만 있어도 치매 위험이 두 배, 심하면 다섯 배까지 높아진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잘 안 들린다면 절대 참지 마세요. 요즘은 작고 성능 좋은 보청기들도 많습니다. 건강보험 혜택도 받을 수 있으니 꼭 이비인후과를 찾아보세요. 마지막 세 번째는 늘 화가 나 있거나 우울감에 빠진 사람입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은 뇌의 기억 저장소인 해마를 직접적으로 손상시킵니다. 내 팔자야 하며 부정적인 생각에 갇혀 있으면 뇌는 계속 공격받습니다. 반대로 자주 웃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뇌를 보호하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작은 취미라도 좋습니다. 하루 삼십 분 산책, 좋아하는 음악 듣기, 손주 사진 보며 웃기. 이런 것들이 모두 뇌 건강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마음의 감기인 우울증을 방치하는 것도 치매로 가는 지름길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혹시 본인 이야기 같아 걱정되시나요? 다행인 것은 지금부터 바꾸면 된다는 점입니다. 너무 늦은 나이란 없습니다. 오늘 바로 친구에게 전화 한 통 하시고 귀가 불편하면 병원을 찾으세요. 그리고 거울 보며 한번 활짝 웃어보는 것, 그것이 치매를 막는 가장 강력한 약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 좋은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